카카오맵이 이상해졌어.
네.
카카오맵에서 레벨과 캐릭터를 확인해보래. 이거 뭐야? 뭐야? 나도
그 우리 집 저기다 오차원부부 이렇게 써놔.
안 돼. 사람들 다 온다고.
온다고? 왜 와 여기?
구경하러.
뭘 구경, 구경할 게 뭐 있어? 총 들고 온다고.
왜? 아, 자기 싸주기로?
교체하리, 교체! 마누라 교체! 빵빵빵!
남편이 교체될 거라고 생각 안 해봤나 봐?
아니, 채널을 진행을 못 한다니까? 나 없이 누가 어떻게 진행을 할 거야?
다 있어.
누가 있지?
있어.
누군데?
말할 수 없어. 아직은 시기상조야. <laughs>
탈골돼도 괜찮냐?
아, 안 돼.
<laughs>
나 탈골되면 자기만 고생이지.
내가 뭐
내가 아무것도 못하는데?
몰래 안 했잖아.
<laughs> 무슨 소리야?
<laughs> 뭘 했는데.
무슨 소리야? 애들도 보고. 그거 시간
그리고 왜 자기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? 사람 쓰면 돼. <laughs> 알바 구함. 오차원부부 와이프 대역.
<laughs> 술 마셨냐? <laughs> 진짜 어이없네.
<laughs> 어? 어? 알바 써가지고 하면 돼.
술 마셨냐고. 나 몰래 술 마셨어?
어, 여기 얼굴 뭐야? 어? 성형한 걸로 컨셉 잡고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디테일하게 가시겠다?
그러니까 없어도 상관없다니까. 하지만 내가 없으면 나 대역을 누가 사지 어떻게 할 건데? 자기는 만들어진 사람이지만 난 만들어진 사람이 아니야. <laughs> 원래 이런 사람이지.
이 세상 또라이 많아. 찾아보면 뭐 하나쯤 없겠어?
세상에 또라이는 많아도 자기랑 같이 살 또라이는 없지.
왜 꼭 같이 살아야 돼? 촬영만 하면 되지?
아니 왜 촬영을 해야 되는데?
<laughs> 먹고 살아야지. <laughs>
<laughs> 죽기 전에는 놔주지 않지.
아니, 아, 죽, 죽는 거야? 아.
내가, 내가 먼저 가기 전까지는 아마 벗어날 수 없을걸?
별로 벗어날 생각이 없는데?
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벗어날 수 없다고. 무슨 뭐 먹고 살 걱정을 뭐하러 해.
아, 그러니까 죽, 아, 죽는 거였냐고. 나는 그냥 헤어지는 걸로 생각한 거지.
아 헤어지는 건 없지. 헤어지더라도 내가 항상 주변 이렇게 배회하지.
아, 완전 싫어. 질척거리지 말라고.
그게 왜
헤어졌으면 끝이지. 왜, 왜, 왜 해?
누가 그래?
어?
그런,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누가 만들어낸 거야? 헤어지면 끝이라는 소리를 누가 해?
아니, 끝낼 게 아니고 왜 헤어져? 왜 관련?
아니 이혼하면은 안 봐? 사람?
왜 봐?
왜 안 봐야 되는데?
왜 보는데?
아니 그러니까 왜 안 봐야 되냐고.
왜 보냐고. 아니, 안 봐, 안 봐야 되는 게 아니라 볼 이유가 없는 거지.
지나가다 볼 수도 있는 건
왜 봐?
이게 무슨 개떡 같은 소리야.
<laughs>
이혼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. 이혼은 그냥 서류에다가 그냥 도장 찍는 건데 너와 나의 사이가 뭐 없어.
아이까. 아, 됐고.
<laughs> 이혼한다고 이, 이, 그, 어? 법적으로 그냥 종이 쪼가리에다가 그냥 어? 끄적인다고 도장 몇 개 찍는다고 너와 나의 사이를 갈라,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죽을 때까지. <laughs> 어?
<laughs> 아,
어디 감히, 어?
아, 완전 싫어. <laughs>
어디 감히 벗어날라고.
어, 왜 이렇게 사람이 질척거려?
이혼하면 뭐 끝내준다고 누가 그러대. 이혼 얼마든지 해줄 수 있어. 위자료도 얼마든지 줄 수 있어.
그리고 같이 살아?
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주지만 넌 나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. <laughs> 아니, 이거 원하면 해준다니까.
위장이혼이야?
원하면 도장이든 뭐든 위자 다 준다고. 다만 나갈 수 없다고. 내 옆에서 떨어질 수 없.
그게 뭐야?
아니, 자기가 헤어지고 싶으면 말해, 얼마든지.
말하면 뭐해?
그냥 말만 하라고. <laughs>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. 그 정도는 의, 서로 상의를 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잖아.
상의? 상의?
의견 얼마든지 나눌 수 있지.
상의? 참나.
그러니까 헤어지는 건 내 기준에 자기랑 나랑 헤어지는 건 딱 하나야.
죽는 거?
어, 죽는 거.
<laughs>
죽어서 못 보는 거. 그거 외에는 안 볼 수가 없어.
내가 그렇게 좋냐? 어, 대답을 안 해. 왜 대답을 안 해?
아니, 생각할 시간을 좀 주라고.
생각할 시간 주지.
내가 그렇게, 아니, 좋냐는 맞는데 그렇게 좋냐는 생각을 좀 해봐.
좋긴 하지만 그렇게.
질량의 법칙이라고 알아? <laughs>